근데 그때 저번에는 랜덤이 아니라 내가 찍어서 나왔어.
아,
앨리스. 어, 두 개 찍었어.
내가 다시
또 두 개 찍었어. 어, 찍었어. 나는, 아, 여기 자꾸 걸리네. 우선 이거 하고 나 랜덤 돌릴게.
나와라. 나와라. 아, 피규어가 에이비밖에 없어.
아, C까지 있지 않았어?
C도 있어.
어. 아이, 똑같네.
포스터?
이거 일본에서 하려고 봤는데 없었던 거잖아.
맞아. 품절이래. 아이씨.
에라이.
뭐야 이거? 스키즈북.
음.
파우치? 피카부, 피카박스. 까꿍 하는 건가? 잘못 붙여놨네. 오, 이쁘다.
요, 옆에는.
라부모.
음.
칠만 사천이백 원 비싸네. 하다.
아, 스티치.
있는 거야?
생각보다 그렇게 안 비싼데? 그러니까 한 이만 원 할 줄 알았는데. 이거보다는 이게 더 귀여운 것 같고, 요거는
얘 괜찮아.
괜찮은 것 같은데?
코코넛도 괜찮아.
가격에 여기 막 이만 원대인데 이 정도 크기에 만 육천오백 원이면 나쁘지 않은데. 이거 괜찮지?
뭐? 몬스터 얘 괜찮은데. 얘는, 얘는 얼굴이 좀 별론데. 쟤는 괜찮아. 얘 세 개 괜찮네요. 세 개.
비싸. 이것도 파는 거였어.
칠만 구천 원.
저금통이야?
에스엠지 굿즈? 체리도 있다.
내가 그래서 오늘 사이에 체리 아크릴을 봤어.
아, 페로.
어, 이거
이만 육천 원? 이거? 아크릴 키링? 이거 말하는 거야? 해볼래?
거울이구나.
십일 종인데 열여섯 개 박스래.
뭐야?
제일 갖고 싶은 거 이거겠지. 아니야?
난 괜찮은데?
여기에 닭공도 있는데?
아, 그러네. 근데 난 다 괜찮을 것 같아, 솔직히.
이거 해볼래?
뭐가 나와도 꽝은 없어, 내 눈엔.
얼마야 이거?
나 루겁 나온 줄 몰랐어.
근데 루겁보다 얼굴이 좀 작은 것 같아.
신이랑 비교해보면 알잖아.
조그맣지 않아? 얼굴 너무 작은데?
근데 약간 좀 작아 보이긴 해.
어, 나 이거 집에 있는데.
시간에 시작하면 안 돼.
당근 대신 짱 비싸네.
아, 이거 룩소. 주니어.
어, 괜찮다.
여기 건배지.
포센처럼 해놓은 느낌. 이거는 할만하지?
이게 일본에서 백육십오? 막 이랬었어.
아, 그래?
아마?
일본보다 싸네.
그니까. 어, 우리 일본에서 반애잖아.
춤추는 애잖아.
이렇게 눈동자 따라다니고.
하루에 네 번 보는 애. 나 얘 갖고 싶다. 얘가 제일
이게 약간 근데 텔레토비 감성도 있다.
아, 이거
이거 일본에서는 안 했는데. 이거 한다고?
어.
그래?
짠, 얘구나.
어, 아, 얘.
실, 아, 얘, 얘가 제일 별로고, 얘도 별로네.
얘, 얘 괜찮은데. 노랑이도 예쁘고.
이게 비싸기도 비싼데.
음.
사실 이거 아니고는, 이게 안 나오면 나머지는 그냥 꽝인데. 자, 이거 보이세요?
어, 눈 보인다. 나온 것 같은데? 그럼 하나만 더 할까?
그럼 하나 더 해야 되지.
짝을 맞춰줘야 되잖아.
오, 맞아. 나왔어. 그럼 하나 더 해야 되지.
내가 할래.
그래. 뭔가 얘 같은 느낌.
파란 애, 어, 얘 같아.
새로 나왔네, 쿠보.
어, 나 저거, 저거 좋다.
뒤에 토끼 옷 입은 거? 난 뭘 좋아할까요? 딱 보일 텐데.
맨 앞에. 얘.
탕구리.
아하.
파란색. 담을 수 있을까? 어, 잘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 놓는 위치.
잘 잡은 것 같은데? 아, 제발, 제발.
네. 저희 그러면 퇴장해 보도록 할게요. 벨트 풀고 이쪽으로
어? 랜덤 아니야?
약간 랜덤 같긴 해.
와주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아, 두 개 잡았어. 뭐야?
아, 진짜. 낀 것 같다, 낀.
어, 브이알? 비? 비?
아!
<laughs> 대박이다. 파란색.
노려! 아, 좀 더 뒤로 갔어야 되는데.
저희 손잡이 잡아주세요.
아니, 그게 놓는다니까? 이거 한번 해볼까? 이거 파란색. 못 잡았네. 아, 여기는 올라와야지. 아, 이까지는 오라고 좀. 아, 회색, 회색 없어, 회색. 일단 민트. 집게가 좀 더 작은 것 같은데?
어, 이거 많이 시도해보지 마. 조금만 해보다가 안 되면 말아야지 뭐.
아, 이 종이 때문에. 잡을 게 없네.
근데 얘네 인형들이 뭔가 더 빵빵한 것 같아.
음, 똥똥해, 애들이. 어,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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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아씨, 못 깼나? 어? 뭐? 나온 줄. <laughs> 나오는 줄 알았어. 아, 이거 나오는 줄 알았네. 튕겨서. 자, 이번에 튕긴다. 이 집게가 돌던데. 아, 씨.
아, 제대로 못 잡았어, 이건.
얘 살짝 돈단 말이야. 이러면 못 잡잖아. 어, 꺼냈어. 아, 자꾸 저까지 돌아오네. 잡는 자리가 잘 잡았는데, 원래.
어, 나오겠지?
아, 이것도 잘못하면 떨어지네. 아! 안 도네.
얘는 또 안 도네?
아, 정말 짜증나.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다시 해야 돼. 가자. 어, 나왔다.
아, 나왔다, 드디어.
아, 그러니까 뭘 잡든 상관없는 것 같아. 머리를 잡아야 되는 거야.
응.
<laughs> 내가 한 번 하자 그랬지?
하나 더. 제발 나와줘. 아, 아, 너무 앞으로 갔다. 아, 안 잡히네. 네 개만 해.
먼저 해. 하나, 두 개, 세 개.
끝.
어? B. D나 F? 어, B, 아. 아. 나올 때까지 해야 되나? 어, F 나왔다.
F, H?
아, 개똥손.
어, H?
아.
아니, 왜 그러는 거야? <laughs>
아, 랜덤 누를걸. 나 랜덤 빨 잘.
아!
오늘은 용산이 다 바뀐 다음에 처음으로 방문을 해봤습니다.
저번에 갔을 때는 바뀌는 중이었고, 이번에 이제 다 바뀐 다음에 갔는데 뭐 많이 생겼더라고.
원래 육 층에 있었던 것들이 삼 층에 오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위치도 바뀌고 새로운 가게들도 많아졌던 것 같아.
음.
그래서 거기서 제일복권도 하고 뭐 피규어도 사보고 그렇게 했는데 우선은 간단하게 웨하스부터.
자, 이건 건담 베이스에서 원 플러스 원 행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일본보다 쌌지?
어, 이천삼백 원인가? 이천
이천삼백 원에 두 개인 거지. 음.
두 개인데 일본 현지에서는 기억에 한 백사십 엔 그 정도쯤 했어가지고 더 싼 거야, 어찌 보면.
음, 그지.
은혼인데 각자 두 개씩 해봤죠. 한번 까볼까요? 기왕이면 아는 캐릭터 나왔으면 좋겠다.
긴토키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긴토키가 아니어도 그냥 아는 애 나왔으면 좋겠어. 딸기 웨하스인 것 같아.
이게 실이라고 되어 있었는데 스티커겠지?
이게 그러니까 이거 한번 까서 도대체 정체가 뭔지 한번 알아보고 싶어.
그러니까 띠부실이 스티커잖아. 그러니까 실이 스티커인 거 아니야?
모르겠어. 한번 봅시다. 하나, 둘, 셋.
어?
오, 오, 잘 뽑았는데?
얘 히지카타 아니야?
이렇게, 어, 스티커 같다.
이렇게 두 개.
오, 잘 뽑았는데? 근데 아는 애 나왔으면 됐지.
자, 이번에 긴토키 나옵니다.
<laughs> 엘리자베스 나왔으면 좋겠다. 하나, 둘, 셋!
둘, 셋. 아, 누구죠?
아, 두, 아, 나 얘 몰라. 내가 은호, 아, 얘는 알아.
얘는? 얘는 알아?
어, 그냥, 야마자키인가 뭐 그럴걸.
별로야? 메인 아니야?
에이.
그러면 꽝인가?
그런데 그러면 간단하게 웨하스깡은 여기까지 하고
자, 다음은 가챠를 했는데,
그 옆에 가샤폰 있었죠.
음, 가샤폰이 있었지. 거기서 이제 했던 게 이거.
요거는 우리가 삿포로 여행 갔을 당시에 가는 백화점마다 이 로봇에 대한 promo가 한창 진행 중이었어.
맞아. 근데 이게 귀엽더라고, 로봇이.
음,
그러니까 애완 로봇 같은 건데 막 춤도 추고 막 애교도 부리고 귀여운 거야.
맞아. 쳐다보면 여긴가의 카메라가 사람 얼굴 인식해서 이 눈동자가 어, 따라오더라고.
그 따라오지.
그래서 한번 하나 해봤죠.
자, 이걸 까봤는데 까보면 이게 조립을 해야 되는 것 같아. 보면 이렇게
라인업은 이렇게 돼 있었어.
총 여덟 개. 되게 오뚜기 같은 느낌이네.
음,
얘도 이쁜 것 같고 얘도 이쁜 것 같은데. 뽑은 거는 보라색. 이렇게 조립을 하면 이렇게 이게 그 카메라 인 부분이고 이렇게 팔. 그러면 이게 얘가 오뚝 오뚝 이렇게 귀여운 애 한 마리 데려왔고, 다음은 이제 팩맨을 했었는데 우리가 예전에 그 영상이 없는 그 전에 도쿄를 갔을 때 팩맨 인형 뽑기 하겠다고 멸망했던 기억이 나나?
괜찮네. 그랬던 것 같다.
<laughs> 어, 그때 생각이 나면서 팩맨을 뽑아왔는데
이게 라인업이 팩맨이 하나고 나머지가 라고 해야 되나?
나쁜 애들.
뭐 암튼 색만 다른 유령이라고 해야 돼?
응. 어, 유령이지.
어, 그런 모양들이 있었는데 그럼 사실 팩맨이 핵심인데 하나밖에 없잖아.
맞아. 근데 처음에 팩맨을 뽑아서 그래서 하나를 더 뽑았죠.
다행히.
그래서 하나를 더 뽑은 게 이 파란색 유령.
하하, 귀여워.
여기 보면 전원이 있어. 전원을 키면 불이 들어오나? 지금 들어오고 있는 건가? 건전지가 없나?
건전지가 없어서 지금 현재 불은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음, 이게 설명을 보면 램프라고 되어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건전지가 없는 것 같아.
음, 두 개 뽑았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뽑았습니다.
다음은 짱오락실을 갔죠. 갔는데 우리가 부평에서 뽑았던 주토피아에서 이 벤자민이 없었어요.
주토피아
그런데 여기에 있었어.
있더라고. 응.
물론 인기 닉 주디는 없는데 아, 플래시하고 이 친구는 있어서 아, 우리 이 친구를 뽑았습니다.
어, 닉주기리는 품절인 것 같고, 아, 좀 힘들었어.
사실 옆에 내가 플래시를 뽑는 한 어린 친구가 한 틈에 뽑는 거야.
응. 응. 그렇게 뽑는 게 맞는 건가 봐.
그래서 그렇게 우리도 해보자, 그 방식대로 해보자 했는데 우리는 그렇게 뽑진 못했고, 그래도 그걸 데리고 온 게 어디냐.
응. 우린 반대로 튕기더라고. 맞아.
우리 저번 주토피아보다는 쉽게 뽑았어.
맞아. 애들이 미끌미끌 해가지고.
그래서
짜잔, 완성.
완성! 그리고 하나 저기 알린이 있죠?
알린도 이제 같은 방식으로 뽑으려고 했고, 음, 운 좋게 뽑아가지고 바로 나왔죠.
근데 랜덤으로 뽑혀가지고 색감도 그렇고 디자인도 너무 귀여워.
음, 귀여워. 사실 두 마리 데려오고 싶었는데 알린은 세 마리가 더 같이 다니지 않나? 어떻게 하다 보니까 뽑을 만한 자리가 없어져가지고.
근데 되게 넙대대해.
음,
엄청 납작해.
색감이 너무 좋아.
그 다음에 새단장한 제일복권 공식 샵에서 사실은 이거를 하러 용산을 간 게 맞아요.
음. 맞아. 드래곤볼이 이번 주에 정식 발매를 했거든.
그런데 품절이었어.
아, 처음에 갔을 땐 품절이었고, 우리가 짱오락실에서 시간을 보내다 왔더니 그새 들어와서 또 많이 나왔더라고.
응, 밥도 먹고 뭐 딴 데도 돌고 하다 보니까 벌써 들어온 거야.
음.
그래서 좀, 아, 우리가 원하는 건 이미 없었지만 어, 그래도 이게 오늘 목표 중 하나였으니까 해보자 해서 하, 진짜
이미 나가 품절된 상황이었지. 음. 했는데, 일단 이 아크릴이 사실 별로 안 남아 있었거든? 근데 다섯 개나 뽑았어.
우리가 거기 반 이상을 뽑아줬어.
음.
거야.
이게 드래곤볼 이 한 자씩 있는 건데 앞에는 다 나가서 R, A, C 이렇게 뽑고 L 두 개를 뽑아왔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랄입니다. 그, 그랄.
그랄이 됐네.
음. 이렇게 뽑았고, 그리고 이제 뽑고 싶었던 거는 야무치랑 푸알 뭐 이런 쪽, 그게 D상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천진반 그거는 품절이었어.
음.
그 다음에 뽑고 싶었던 게 저기 피라우랑 저 F상인데, 음, 저 F상을 세 개를 뽑았으면 다 모을 수 있었거든?
어찌 보면 삼순인데
근데 F를 하나밖에 못 뽑았어. 그래서 이게 선택을 할 수 있는 건데, 이렇게 세 개 중에 진짜 고민 고민하다가 피라우를 골라왔습니다. 그리고 B를 두 개를 뽑았는데, B는 무천도사의 두 가지 색, 그리고 이 거북이, 그리고 우망. 근데 우망은 품절이었어. 그래서, 어, 그래서 이 세 개 중에 이제 두 개를 골랐는데, 이 두 개는 한 박스에 랜덤으로 들어있는 거라고 해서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당연한 건가? 아, 한번 까볼까요?
그래서 갖고 싶었던 피라우를 먼저 보면, 피라우가 사실 제일복권으로 나온 적이 있거든, 옛날에. 그거 우리 시도했던 적도 있을 거야. 근데 이게 이렇게 이번에 나와가지고 뽑아왔습니다. 퀄리티가 되게 괜찮은 것 같아. 뭐 크기는 조그맣지만 약간 월콜 사이즈. 다음은 바다거북. 이런 피규어는 처음이니까 괜찮은 것 같아.
사이즈가 되게 작긴 한데, 아, 솔직히 이게 만 오천 원이라니 좀 비싸긴 해.
응. 비싸긴 해. 근데 거기서 또 아크릴을 뽑아왔으니.
하.
자, 그리고 랜덤이었던 무천도사는 그냥 딱 시그니처 색깔이 나왔죠. 그래서 무천도사랑 바다거북, 피라우 이렇게 세 개를 뽑았습니다.
그리고 바람의 검심도 있어서 해봤는데 둘 다 코스터를 뽑았습니다.
아니, 피규어가 이쁘게 나와가지고 그냥 확률도 괜찮아 보여서 해봤는데, 코스터가 나왔는데 코스터도 나름 괜찮은 것 같아.
이뻐? 응.
다른 제일복권에 나오는 것보다는 훨씬 괜찮게 나온 것 같아.
거기에 플레인드 박스라고 매장이 하나 열었는데 거기서 스티치 관련 피규어가 되게 많더라고요.
맞아. 그래서 고민하다가 그래도 제일 이뻐 보이는 것들 중에서 하나씩 사왔지.
내가 느꼈을 때는 전체적으로 피규어들이 좀 비싸긴 한데 아무래도 팝마트랑 비교를 하게 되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좀 가격이 괜찮았어.
어, 가격이 그래도 합리적이었어, 나름.
웬만하면 다 이만 원이 넘어가는데 이것만큼은 그래도 만 육천오백 원.
어, 맞아. 음.
이거는 라인업이 탈 것을 타고 있는 스티치죠.
스티치. 저번에 내가 오도방구 타는 스티치를 뽑고 싶었는데 그게 품절이라서 어디 가도 없어가지고 못 샀죠. 그래서 여기도 오토바이 타는 애가 있어.
아, 그래도 난 요거나.
아, 이것도 좋지. 그래서 이 비행기도 좋아.
그래.
아, 이거 아니었으면 좋겠어.
아, 왜 그래. 서핑까지는 괜찮다.
이건 시크릿은 뭐 자동차인 것 같다.
그럼 한번 까볼까?
그 하나만 딱 사왔거든?
이렇게 할 수 있는 건가 봐.
어, 움직이는 건가 보다. 하나, 둘, 셋. 아, 안 보이네.
<laughs>
짜잔. 어?
오!
되게 조그맣네.
음.
비행기 타는 스티치.
아, 좋아. 이거 되게 귀엽네.
귀여운데, 이거? 이거는 이제 움직이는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음.
<laughs> 이런 느낌.
음, 귀엽네. 어, 아, 잘 뽑았다.
아, 괜히 두 개 살 뻔했네. <laughs> 아니야?
아니야.
하나가 딱 좋아.
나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라인업을 보잖아.
응.
입 벌리고 있는 거 보면 이가 너무 뾰족뾰족한 거야. 내가 봤을 때는.
아, 이런 거.
그래서 난 오히려 입 안 벌리는 게 더 위시긴 했어.
이것도 괜찮긴 해.
어, 입, 입 벌리는 애들이 너무 뾰족뾰족해.
아, 얘 좋은데. 아무튼, 하나 딱 사서 괜찮게 뽑았고.
그 다음은 이거. 스티치.
일단 라인업은
나는 그때 솔직히 여기서 뭐가 돼도 좋아서.
나는 이 코코넛 먹는 것도 좋고, 이것도 좋아.
음. 음.
이것도 좋아. 귀여운 거잖아.
나는 솔직히 뭐 이런 거여도 괜찮아. 나 진짜 다 괜찮아.
이건 뭘까? 뭐 타고 있는 건가?
그거 같아. 인형 안고 있는 거 같지 않아?
어, 그래. 한번 까봐. 하나만 샀기 때문에.
뭐 두 개까지 살 필요가 있었나 싶기도 하고.
그건 맞아.
뜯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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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트 뿅뿅인 것 같아.
어? 어?
나 이것도 괜찮아.
아.
이거 눈이 되게, 응, 응, 되게 눈 안, <laughs> 아, 그렇네.
어, 이 눈에 하트가 있는 거구나. 이 코에 누가 뽀뽀했는데?
그래서 눈 안까지.
아, 요거구나.
별로, 응, 응.
아, 이게 이 번이야?
난 이것도 괜찮아.
난 저거 있는지조차 몰랐어.
아, 난 알았어. 난 매장 가서 봤을 때도 괜찮다 생각했어.
어, 어, 그렇구나.
플로키 재질이고 무게감도 꽤 있어요. 이렇게 받침대마저도 스티치 발 모양.
음, 괜찮네. 스티치는 근데 사실 뭐라도 이쁘기 때문에.
<laughs> 그니까. 저는 괜찮습니다. 왜냐면 막 이걸 꼭 갖고 싶어라는 게 없었어.
사실 다 괜찮아서 다.
어, 어.
꽝이 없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하나만 한 거야.
음,
위시가 딱히 뭐 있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마지막은 팝마트를 갔는데 요즘 우리가 하치푸푸와 함께 가장 빠져있는 캐릭터인데 신상이 나오길 기다리고 있었던 것 중 하나인데 진짜 신상이 최근에 나왔더라고.
음, 맞아.
쿠보 라인업이 이렇게 되는데 개인적으로 실제로 봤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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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는 좀 단순해서 그런지 피하고 싶은?
그 기존 거랑도 크게 다르지 않아. 그래서 이런 새로운 것들.
음, 어...
난 이 탕구리, 탕구리가 생각나는 이게 갖고 싶거든?
그래서 각자 위시는 딱 뭐죠? 나는 이거 아니면 이거.
난 이거.
메인. 아, 그니까 이게 나오길 바라면서 세 개를 사봤고, 그 전에 맛보기로 거기 옆에 쿠키 달걀 시리즈가 있는 거예요. 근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거는 오므라이스 같은 거, 달걀말이, 후라이, 에그타르트에서 계란 관련된 음식들, 그거를 에그 와플 콘 이런데 뭐 아무튼 나도 그게 위시야.
음, 이건 아이스크림인가? 음, 난 이게 제일 귀여운 것 같다.
근데 뭐가 나와도 귀여울 것 같아요, 사실.
음,
이거를 먼저 맛보기로.
음. 하나만 샀죠?
근데 이것도 사실 중복이 나올 수가 있어서 정책 바뀌는 이후로 그래서 조금 불안한데, 이거는 그냥 하나만 해서 쿠키.
맞아. 과연,
아!
하나, 둘, 셋.
아! 계란말이가 나왔습니다.
아, 계란말이. 아, 그 귀여운 애는 아니네.
그러게 계란말이.
이렇게, 에그롤.
음.
음.
귀여워요. 그냥 이거 시리즈 자체가 그냥 계란을 가지고 만들었다는 그 컨셉도 마음에 들어가지고, 아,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음. 자, 그래도 메인이 나왔으니까.
음.
자, City of Sunset 쿠보. 자, 하나씩 까볼까요? 하나씩. 하나, 둘, 셋.
아,
아, 그나마 좀 나은데?
약간 우리가 제일 원하는 게 첫 번째면 얘는 한 세 번째 정도로 떨어지는 친구긴 한데
여기 보면,
이렇게 씌우면, 오, 오, 난 이, 이 모습도 좋은데?
이거 말고,
어, 나는 씌우는 것도 좋은 것 같아.
이거.
안경 아예 끼는 느낌. 그지 않아?
음, 괜찮네.
예쁘다. 아, 맞아.
쿠보가 되게 느낌있게 잘 나와서.
쿠보가 좀 우리 스타일이야, 요 근래.
음.
디모에서 갈아탔어.
일단, 위시가 나 하나는 나와야 되는데,
음,
해골만 나오면 되거든?
맞아. 그럼 모든 게 해결이 돼.
음. 자, 하나, 둘, 셋.
아, 아.
아, 이거 뭐죠? 음, 이런 느낌. 쿠보 원래 빡빡머리인데, 이게 다야?
음,
부품 없어?
음, 없어.
음,
아, 부품 없는 거 좀 심한데? 이거 잘 안 서는데.
지금 못 써있거든요. 이게 받침도 없어서 잘 못 써네, 지금.
음. 아, 요즘은 받침 없는 피규어가 싫어져가지고.
너무 잘 넘어져.
맞아. 아, 그건 좀 아쉽네요.
자, 그래도 원래 그 빡빡머리 쿠보랑 좀 다르니까. 자, 아직 한 발 남았으니까.
아, 지금 다 우리 뭐 티어로 나누자면 삼 티어만 나온 상황이에요.
자, 이거, 이거. 팝마트는 잘 안 맞나봐.
아, 근데 이쁜 걸 어떡해. 지금 우리가 얼마나 오랫동안 기다려온 쿠보입니까?
자, 갑니다. 마지막.
제발.
하나, 둘, 셋.
아, <laughs> 삼 티어만 나왔다, 진짜.
아니, 안 나왔으면 하는 것들은 안 나오긴 했는데 얘는 뭐냐고요, 또.
그러니까 딱 진짜 그 애매한 애들만 나왔어.
짠. 아니, 지금 이렇게 보면 얘, 얘, 얘가 나왔네. 이렇게 나왔네.
음.
얘 때문에 한 건데.
딱 보면 우리 일 티어가 딱딱 이거 세 개야.
응.
그 다음에 한 요거나 요런 애들이잖아, 느낌이.
아, 그치.
그치? 지금 삼 티어가 딱 나온 거야.
여기 사 티어고 삼 티어만 세 개 딱 나왔네.
그치? 그런 느낌이야.
뭐
하, 진짜 내가 뽑았어야 해. 난 안 뽑았잖아.
뽑아주지 그랬어.
난 이거 뽑고 있었지.
저것도 삼 티어인가?
이것도 솔직히 완전 위시는 아니지. 아, 역시 팝마트는
잘 안 맞는 걸로.
이렇게 완전 리모델링한 용산을 돌아봤는데 코토부키야 막 이런 것도 있었고 오늘 우리가 방문한 곳 이외에도 다른 피규어 샵들도 많았어. 체리 아크릴을 깜빡하고 안 했다.
아, 맞다. 그거 몇 개 하려다 깜빡했네.
어, 뭐 그건 또 다음 기회가 있겠죠.
응.
그거는 솔직히 모르겠어. 할 것 같아, 느낌에.
뭐, 할 수도 있는데, 거기 이제는 중복이 두 개 더 들어있을 수도 있거든?
음, 맞아. 두 개를 더
그냥 뽑았는데 똑같은 거 두 개를 가져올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위험을 감수하게 될지 말지는 후에 생각을 좀 더 해보기로 하고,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
끝.